안 되는 거죠.
그래서 미리 좀 사전조사를 해봤잖아요.
예.
제가 최성호님을 통해서. 그랬더니 종신보험으로 십억의 계약을, 이게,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?
아, 예.
종신보험 십억짜리가 있습니까?
아, 이제 보장금액.
아, 보장금액이구나. 맞다. 어, 어.
보장금액 뭐 제가 작년에만 해도 한 이백억 가까이 한 것 같아요.
아, 보장금액만.
네, 예, 예.
어, 이야, 가만있어 봐.
그러니까 요즘은
아, 종- 종신보험이 좋잖아요. 이게, 아, 이게 좋잖아요.
예, 왜 그러냐면 어, 니즈가 바뀌었어요.
어, 어,
과거에는 연금 중심으로 많이 했는데 어, 요즘은 노후에는 건강자금하고 노후자금.
음, 음, 네네네.
혹시 김효석님은 어느 게 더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? 이게 건강자금하고 건강자금하고 생활자금.
건강자금, 노후자금 안에 건강자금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요? 아, 생활자금? 음, 음.
예를 들어서 이제 하고 비교한다면,
아무래도 저는 생- 건강자금 쪽에 좀 건강이 좀 사실은 건강해 보여도 좀 빌빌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어, 어, 예, 예.
제가 이제 어른들을 이렇게 분석해보고 당장 우리 부모님을 보니까 이제 노후 자금은 이게 생활 자금은 어, 연금 같은 경우는 내가 어디에 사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음, 음,
당연히 서울 이렇게 도시에 살면 이제 월 뭐 얼마 이상, 뭐 삼백만 원 이상, 뭐 사백만 원 이상이 필요할 것 같고 저희 부모님처럼 이렇게 시골에 사시면 한 달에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만 있어도 아무런 생, 도, 뭐 어려움이 없어요.
음, 음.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. 삼백만 원 이상 정도. 어. 음, 음. 아, 그래요? 어, 그냥 내가 그냥 농사지어서 먹고 뭐 이렇게 하니까 돈 쓸 일이 별로, 그러니까 돈 쓸 일이 별로 없는구나.
예, 예, 이게 밖에 나가면 밭, 논 가면 먹을 게 넘치니까 또 주변 사람들 다 갖다 주고 뭐 감자, 고구마, 뭐 김치 널렸어요.
어, 어, 갖다 주고, 어, 어, 어. 그러니까.
고추, 뭐 나물 이런 거 먹을 건 쌀 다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크게 돈 들어갈 게 없어요.
음,
그리고 또 바닷가에 가서 낚시도 하고, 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 그런 음, 그래서 오히려 그런 여유로운 자연과 함께하는 삶은 돈이 들지 않아요.
어, 음, 음.
산속에 사서 사는데 뭔 돈이 필요하겠어요.
하긴 그러네요. 예.
그러니까 뭐 근데 이제 내가 밖에 나가서 문화생활, 뭐 해외 여행도 가야 되고 골프도 쳐야 되고 뭔가 이런 기타 생활 하려면 돈이 필요하겠죠.
네. 예. 음.
또 사람들도 많이 만나야 된다면.
네네. 예.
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노후 자금은 생활 자금은 내가 어디에 살고 어떻게 내 라이프 스타일을 생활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중요한 건 도시에 사나 시골에 사나 아프면 아픈 거는 병원비는 어떻게 줄일 수가 없어요.
음. 네. 음. 어, 그렇죠.
네, 내가 시골에 산다고 해서 병원비가 덜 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즘 포커스를 그쪽에 둬요.
예, 예, 예. 덜 들은 거 아니잖아요. 어. 아, 말 된다.
니즈와 예.
예.
그러다 보니까 종신보험을 많이 팔게 돼요. 왜 그러냐면 이제 각 보험사마다 어, 많이 주력으로 파는 그 씨아이 종신보험, 예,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이제 암이라든지 뇌졸중, 뇌경색 이런 급성심경색증 걸리게 되면 이제 사망, 어, 사망률이 제일 높은 암이나 그런 뇌졸중, 심장 관련 이런 또 치매까지 이런 중요한 질병에 대해서 사람들의 니즈가 있어요.
어. 음, 중대, 중대한 질병, 예, 예, 뇌졸중, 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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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있죠. 어,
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처음부터 얘기하면 와닿지가 않아요.
음,
뭐 내가 아직 젊은데.
네.
그런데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부모님 이게 연상하게 하고 항상 고객으로부터 이렇게 상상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부모님을 비유해서 이제, 음, 음,
우리가 이제 어떤 영화를 얘기할 때도 잠시 그 영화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,
네, 예. 같이 슬퍼지고 같이 기뻐지고 그러잖아요.
그렇죠. 이 공감이 매우 중요해요.
예, 그렇죠. 공감이 중요하죠.
그거 되기 전까지는 아무리 얘기해도 와닿지가 않죠.
예, 음, 음.